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11월 19일 상한가 종목 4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루미마이크로 보겠습니다. 루미마이크로는 어제도 상한가를 친 종목입니다. 어제도 점 상한가, 오늘도 점 상한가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일평균 거래량의 5, 60만 주짜리가 11월 14일부터 100만 주, 15일날 240만 주, 어제 580만 주, 오늘 110만 주입니다. 오늘도 좀 상한가 같습니다. 이유는 뭐냐? 오늘 새벽에 공시 나왔습니다. 공시. 루미마이크로 공시가 나왔는데 비보존 아시죠? 비보존. 아침 7시 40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비보존이 루미마이크로를 인수한다 말입니다. 자, 루미마이크로 최대 주주가 과거에 S맥이었습니다. 이제 볼티아. 볼티가 누구냐? 이두현, 비보존 대표가 이두현입니다. 이두현의 개인회사, 이두현이 지분 90%를 갖고 있는 볼티아가 최대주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위에 이래는 비보존입니다. 자, 볼티아, 이두현 나오죠? 90%. 결론적으로는 볼티아라는 회사는 이두현 비보존 대표의 개인회사입니다. 개인회사. 그렇기 때문에 볼티아란 회사가 1대 주주, 2대 주주는 비보존, 비보존의 1대 주주는 텔콘 RF자이죠. 22.9%인가 갖고 있죠, 지분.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예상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두현 비보존 대표는 과거에 텔콘으로 합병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도 상장을 시도했고 올해도 7월달인가 비보존 상장을 시도를 했는데 기술특례에서 실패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KOTC의 종목에 있습니다만은 이제 장래 종목인 루미마이크로를 인수하여 당당히 입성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비보존과 텔콘과의 관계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요. 이미 작년에 끝났다고 봅니다. 둘 사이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텔콘이 현재 일대주주로 있지만 텔콘 RF제약이 비보존이 당연히 그 경영권을 텔콘에게 넘겨줄 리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루미마이크로라는 회사를 인수하여 비보존 이두현 대표가 일대주주를 하는 것입니다. 이 비보존이 루미마이크로 최대주주 된다. 우회상장 이 이야기는 당연히 예상된 내용이었고요. 우회상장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루미마이크로를 인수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전에 10시경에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문자 드릴 때 비보존 루미마이크로 우회상장이나 마찬가지라고 문자 드리고, 또 텔콘 RF제약 9일 12일 전에 게임아웃이라고 했던 영상에다 또 제가 댓글 남겨놓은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자로 비보존 루미마이크로 우회상장, 그리고 네이버 종목방에도 언급을 했습니다. 비보존이 루미마이크로로 우회 상장한다고. 이제 뉴스가 나왔네요. 비보존이 루미마이크로를 통해 우회 상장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당연하죠. 우회 상장을 하려고 이 루미마이크로를 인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내부적으로 제가 그랬죠. 어제 상한가 분석하면서 루미마이크로 상한가를 못 찾겠다고. 결국은 이미 내부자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었고, 내부자들이 먼저 이 상한가를 한방 만들고 오늘 아침 7시 40분인가 뉴스를 터뜨린 거죠. 공시를. 상장량 833만 주 되겠습니다. 증권사가 11,900주 샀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비보존 비마약성 진통제의 가치를 생각한다면 현재 시총이 2,500억인데 당연히 다 가야겠죠. 그리고 비보존 그 KOTC에 있는 회사와 합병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입니다. 현재 차트는 정배 상태에서 폭등시키고 있습니다.
루미마이크로를 인수를 하여 우회상장 시도하는 것으로 보니까 정말로 이게 될 것 같습니다. 삼상 승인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텔콘 RF 제약은 제가 10일 전에 유튜브에다 끝났다고 했습니다. 끝났다고 했습니다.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일 전에 이미 끝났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성안 강보합 출발하여 9시 51분에 수직으로 일자로 서오면서 상한가 찍고 약간 조정 거쳐서 1시 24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장량 54만 주. 성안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37,000주 팔았고 외국인이 1,100주 샀습니다. 성안은 오늘 상한가 이유는 WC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합성섬유 조직물 업체입니다. 장기간 하락하여 바닥을 헤매다가 박스권 상태에서 상한가 한방 나왔습니다. 역배 상태에서. 그 다음에 SDN은 이낙연 테마주입니다. 이낙연 테마주. 7% 갭상승 출발하여 점점 상승폭 확대하다가 9시 51분에 상한가 찍고 종가 무렵에 잠깐 흔들렸다가 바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장량 117만 주. 기관이 5일 연속 뭉텅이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만 사고 있고요. SDN 117만 주 상장량 있습니다. SDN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낙연 테마주. SDN은 광주일고 동문들이 회사 임원을 재직 중이랍니다. 그래서 이낙연 테마주로 묶인 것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이미 급등을 많이 했네요. 1000원짜리가 3000원까지, 박스권 상태만 잡아도 1500원짜리가 3000원까지 100% 세우고 폭등하고 박스 만들고 또 세우고, 보통 이렇게 이 차트는 안 빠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파버나인도 이낙연 테마주입니다. 요즘 이낙연 테마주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4월달에 국무총리가 총선 출마 기대감으로 약보합 출발해 점차로 상승폭 확대하다가 12시경에 상한가 찍고 종가에 살짝 흔들렸다 마감했습니다. 상장량 15만 주. 외국인이 10만 6천 주 팔았습니다. 파버나인도 이낙연 테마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낙연 테마주. 파버나인의 감사가, 파버나인의 사외이사가 이낙연 국무총리와 관계있다고 하여 오늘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일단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는 대로 4,500원에서 100% 찍고 또 4,000원대에서 또 상한가 한 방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미 자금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4,000짜리가 현재 5,700원까지 한 40% 폭등시켰습니다. 파버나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낙연 국무총리와 사외이사인, 파버나인 사외이사인 이재호 씨가 관계가 있답니다. 이재호 씨가 과거에 동아일보 출판국장을 했을 때 이낙연 총리가 동아일보 기자였답니다. 그 인연으로 이낙연 테마주라고 묶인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안은 SDN은 광주일고 동문이 임원이라는 이유 하나로 이낙연 테마주, 이낙연 테마주가 SDN 파버나인 두 개입니다. 비보존 우회상장 루미마이크로로요. 이상으로 상한가 종목 4개 분석을 마치면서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